안녕하십니까, 라스트 저축왕입니다. 아, 오늘 좀 늦었어요. 시간이 열 시가 넘었는데 공부하고 있어요. 오늘은 비가 와서 라이딩을 못했어요. 못했는데 집에서 홈트로, 홈트로 이제 근력운동, 그 완력기하고 바벨, 덤벨, 푸시업 이렇게 네 개, 이걸 그냥 돌아가면서 반복적으로 한 시간 정도 했나? 하니까 오랜만에 했는데, 예전에 저녁이 다 가벼운, 가벼웠단 말이에요. 이십 킬로그램짜리 덤벨하고, 아, 바벨하고 칠 킬로그램짜리 덤벨, 또 완력기는 최대 뭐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했는데 땀날 때까지 했어요. 땀날 때까지 했고, 그 다음에 오늘 먹은 음식은 밥 두 공, 밥 두 공기하고 닭도리탕 이렇게 먹고 김하고, 그래서 오늘 그렇게 많이 안 먹었고, 그 다음에 오늘 공부를 해가지고 핫초코 먹고, 그래서 오늘 먹은 거는 정말 별로 안 되고, 그래서 일곱 시에 잠이 오더라고. 갑자기 일곱 시에 잠이 오는데 열 시까지 잔 거예요. 한 번에. 공부 같은 경우 잘 되더라고요. 할 때랑 안 할 때랑 차이가 너무, 너무 날 정도로. 네. 그래서 운동은 무조건 해야 된다. 확실히 너무 다르다. 그리고 머리가 맑아지니까 공부를 해도 들어오는 게 달라요. 진짜, 진-, 진짜로 너무 차이 날 정도로.
그래서 굳이 헬스장? 그건 갈 필요가 없겠다. 내가 해보니까. 뭐 이렇게 하다가 너무 이게 쉬워지면 그쪽으로 눈이 돌아가긴 할 것 같은데, 그냥 지금 상태에서는 저것만 해도 예, 충분히 돼요. 저것만 한 한두 시간 이렇게 하면. 그 스테퍼는 오늘 안 했는데, 어, 일단 팔굽혀펴기 그게 조금 재밌더라고요. 그리고 공부가 진짜 잘 됐다는 거. 예, 암기, 암기할 때 쉬워지더라는 거죠. 잡생각이 안 난 만큼 내 운동을 함으로써 규칙적인 생활과 어, 그런 자연인의 삶을 통해서 이제 그 많이 개선이 되고 있는 걸 느낍니다. 예, 제가 공부를 해야 돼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여기, 여기서 더 하면 공부가 안 돼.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